이게 근데 이게 처음에는 좀 하다 보면 들어오거든? 근데 이게 상체가 서서 이렇게 밀면, 상체 서서 이렇게, 이렇게 밀면 무릎, 무릎이 아파. 그래서 이렇게 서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이거랑 똑같은 건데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잡은 다음에 허리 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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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면 한, 한 삼십 개, 오십 개 하면 여기 살기 멈춰.
와.
내가, 내가 먼저 해볼게.
이거 스피드 스케이팅 연습 아니야?
예, 맞아요.
어, 근데 그거 하면은 역도 되게 잘할 것 같은데요?
다리, 다리 좀 긴 사람들 더 길게 해야 되고, 난 처음에 이거, 이걸 해볼게.
골반에 완전 접어야 돼요.
어, 안 그러면 무릎 다쳐. 그리고 궁뎅이 안 와.
지금도 아, 저,
이렇게만 해도. 네, 좋아요. 더 뛰, 이제 끝이.
아.
이게 한쪽에 하나죠?
어, 하나, 둘, 셋, 넷.
왕복이 하나예요? 아, 오케이. 세드릴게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더 밀면 돼. 그렇지, 어, 나이스. 왼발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셋.
허리 숙여야 돼. 허, 허리 안 숙이면 무릎, 무릎 다쳐. 겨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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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 기다려.
겨울남자. 겨울아 기다려. 형이 간다. 형이 간다. 몇 개지?
아, 좋은 운동이 되겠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안 된다.
네. 그래 이게 그 스캔 살 때 뭐 서비 하고 그 다음에 돌아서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서 오른발 트는 거예요?
그럼 이쪽 먼저, 저쪽 먼저, 일섭이가 먼저 하면 돼.
제가 먼저요? 오른발 트는 거예요?
오른발, 어. 그리고 왼, 허리 최대한 숙여야 돼. 완전 최대한. 시작. 계속 세줘. 있어, 너가. 하나, 어, 둘.
아, 제가요?
아홉,
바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로 줘야 돼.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일이 형한테 가면 돼요. 열. 동일이 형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섯.
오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동일이 형 하세요. 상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야, 허벅지가. 야, 허벅지가 장난, 나 왜 허벅지만 하나 봐.
허벅지, 허벅지 뒤에 자세. 아니 저도 아니 이게 저도 허벅지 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다 보면 이렇게 세워서 그래.
어.
근데 이렇게 해도 그냥 허벅지도 되고 엉덩이도 되고.
바로 아까
이거 바로 할게. 나부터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가슴 붙여야 돼. 가슴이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우와.
이 프론트랑 사이드랑 같이 해봐.
대박이다, 이거. 어, 와. 어, 허리야. 야, 하체. 어.
나중에 이제 궁뎅이를 잡아버리니까 어, 자세 나온다. 어, 앞으로 더 뛰면 되겠다 이제 앞으로.
오,
여기서 하나, 하나, 셋, 넷,
어. 아우 좋아.
오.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씩만 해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어우, 씨. 유연자 그래서 요즘 열 개는.
다섯 개씩, 다섯 개씩만 나눠서 막대기로 잡아. 숙이고, 펴고, 숙이고, 좋아. 자, 일어나지 말고, 자, 숙여, 숙여.
동일이 형 새 같아요, 새.
엉덩이 만지면 아주 빵빵해.
야, 이거 생각보다 힘들다, 이거.
아니지.